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라이벌 잘 즐기시고 계신가요? 오늘은 저의 스승 후드를 열쇠 스나로 뛰어넘어볼까 하는 영상이고요. 후드 이겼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. 구독은 언제든 취소하셔도 좋으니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번 영상 좋아요 1000개가 넘으면 스킨 케이스 3개를 뿌립니다. 마지막으로 하나 더, 고정 댓글에 사랑 모자를 판매 중이니 한 번씩 확인해주세요. 오랜만이다. 아니 얼마만이야. 반갑습니다. 아니, 생방송을 한 달에 한 번 키는 것 같아. 갓사랑님 안녕하세요. 아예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오늘부터 라이벌 방송 좀 켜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해볼 것, 지뢰가 사기가 됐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지뢰를 한번 써볼 겁니다. 제가 로벅스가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클래식 번들, 페인트 총에다가 slingshot, 트롤, 지하우주 지뢰 이 4개가 있는 팩을 한번 사볼 겁니다. 1149 로벅스라고 하고요. 정말 아깝지만 오늘 지뢰를 한번 써보기 위해서 사보도록 할게요. 좋았어, 좋았어. 구매 완료했고요. 뭐야 이거? 야 이거 뭐예요 님들아? 야 이거 써도 돼? 이지? 로블록스님 여기에 여기! 아니 채팅으로 이지 치면은 정지 먹더만 왜 게임에서 아이템으로 출시하면 정지 안 매기는 거야? 빨리 이 게임 정지시키세요. 이 게임 이지 써요 이지. 자 진짜 진지하게 한번 1대1 해볼게요. 나랑 맞다이 뜰 사람 누구야? 들어와. 아니 이거 제가 야 뭐야 이거. 아니 선생님! 아니 5000개짜리 아니 누구야 이거? 아니 지하 우주 지뢰 이거 리뷰하고 있었더니만 지금. 아니 저거 줬는데요 님들아? 야야야 이걸 주면 어떡해. 아 열쇠 오퍼를
이렇게 키스나를 얻게 된 것이었다. 이 기세를 몰아 후드한테 까불러 가게 되는데.
너 열쇠 스나 없어?
네.
와,
아이, 장인은 그런 스킨 탓을 하지 않습니다.
누가 요새 열쇠 스나가 없냐?
아이, 전 요즘 no skin 쓰거든요.
자자 후드야.
네, 안녕하세요.
아니야 최근에 올라온 내 영상 봤어? 쇼츠?
아, 이번에 올린 거요? 그 끌어치기 한 접시 맛있게 하는 한 접시인가?
응. 그래 그래 그거 말이야.
좀 지리네요. 예.
이제 그 스나를 너한테 배운 거잖아.
맞죠, 맞죠. 예.
아 너가 보기에 어때? 좀 많이 늘었어 이제?
엄청 늘었죠, 처음보다.
그때 내가 너랑 처음 찍었을 때 그 영상에서 너를 일주일 뒤에 이겨주겠다 라고 했었잖아?
아, 맞죠. 예.
일주일이 지나버렸어 후드야.
아, 벌써 그렇게 시간이 됐나요?
아 시간 빨리 지나가지.
오케이, 오케이.
자 그러면 뭐 긴 말 필요 있나? 바로 한번 1대1 가볼까?
오케이, 오케이. 해봅시다.
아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내가 너무 발라버릴까봐.
호호! 재밌어요.
<laughs> 아니 혹시나 연승이 끊길 수도 있으니까 불써보러 갈까? 이 열쇠 스나가 내가 별명을 좀 붙여봤어.
뭐죠, 뭐죠, 뭐죠?
키잖아 키? 키자루 스나. 여보세요?
여보세요? 아, 마이크가 끊겼네요.
후드야.
예, 예.
아이 키자루 스나 어떤데? 오케이 바로 1대1 가보자. 너 안되겠다. 좀 맞자? 제역수로 교육 한번 할게.
장인은 스킨 탓을 하지 않습니다.
자자자 제가 뭘 드릴 거냐? 아니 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. 헤드가 뚫려버릴 수도 있어요.
헛!
야, 후드야.
아싸, 네.
손이 안 풀렸다, 잠깐만.
저도 많이 연습했거든요?
아, 야, 잠깐만.
예.
아, 이 그거네. 지금 핑이 안 좋다, 핑이, 후드야.
제 연승이 거품이 아니라는 걸 증명할게요.
오케이.
세계 3등까지 찍었기 때문에. 오호! 소리 보소.
손이 어때?
많이 쫄리네. 오케이, 위치 확인했고.
아, 까비. 아.
오케이! 한 대 맞아주면서.
잠깐, 아. 아, 사. 어, 잠깐만, 야.
잡아주면서.
어, 맞췄는데, 이거. 와, 잠깐만. 나 왜 두 대 맞고 죽어?
우후!
헤드 맞춘 건가, 방금?
네, 헤드 맞았습니다.
야, 후드야.
네.
뭐, 안 본 사이에 좀 늘었네?
아이, 연습 좀 더 하셔야겠는데요, 이거? 오! 오!
헤드 조심해.
오!
와, 잠깐만.
오케이, 맞아주면서.
오, 후드야.
오호! 네.
천천히, 천천히.
아, 천천히, 천천히.
그러다 죽어.
요즘엔 또 연막이 또 좋아졌거든요? 아시죠? 연막 3개 된 거.
알지, 알지. 야, 너무 사기인데, 이거?
아, 피를 회복하셨네?
후드야!
아니야, 한 발! 오!
후드야!
네.
나 조금 무서워, 지금?
저도 많이 무섭긴 해요, 지금.
나 지금 찾고 있다, 지금. 조심해.
오! 나 위치 발견.
찾고 있어.
나 위치 발견.
위치 발견했다고?
나 위치 발견. 나 위치 발견했어요.
오케이! 오케이! <laughs> 이거지! 우리 남자들끼리 에임 싸움 한번 갈까?
오케이. 확인했어요.
어, 까비?
확인했어요.
어, 예?
오케이, 한 대. 오케이, 두 대. 오! 오케이, 오케이. 실력이 좀 많이 느셨네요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!
아, 까비! 아, 이거 맞는 건데, 이거.
굿!
어, 야, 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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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후드야.
네.
이게 바로 저격수의 황제인 거야?
이거죠. 예. 연막을 이용한 플레이.
한 대.
와!
야, 연막 안에 있는 거 맞춰버려, 나는, 후드야. 방심하다가 죽어요.
오호!
연막 안에서.
흐아! 안 돼!
가! <laughs> 좋았어. 2대3. 야, 많이 따라오는데, 그래도 이제? 후드야, 열쇠 스나 상대해보니까 어때? 소리 어때, 소리?
많이 무서워요. 좀 많이 쫄리네요, 이게. 이게 스킨의 위압인가?
와, 잠깐, 와!
아호! 레전드 피킹.
야, 얘 왜 이렇게 잘 쏴?
레전드 피킹. 지렸다, 진짜.
아니, 왜 이렇게 잘 쏴, 후드야?
아, 이겁니다. 예. 저 429연승이에요. 아하!
와, 아, 잠깐만, 내가 피킹을 좀, 아, 너무 길게 한, 아, 후드야!
네.
내가 진 이유 설명해줄게.
아, 오케이. 진 거에도 이유가 있나요? 오케이, 오케이.
지금 핑이 좋지 않다.
아, 핑이 안 좋다?
한 번만 더 하자, 후드야. 일단, 원래 승부는 5판 중에 3판 먼저 이기는 사람 아니겠어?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예, 예.
나 이제 핑 탓 안 하려고.
오케이, 원하시는 맵 고르시죠.
내가 원하는 맵 간다.
네, 예.
너 나 죽을 수도 있어. 아!
안 돼.
잠깐만! 이거 칼이 안 써져, 후드야!
오호, 한 대.
한 대. 후드야, 아프지?
따끔합니다.
나 일단 해킹, 뭐야, 예? 예?
커트. 레전드 피킹.
와!
야!
아, 후드야! 아, 후드 이겨야 되는데, 오늘?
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점프해주면서 무빙, 무빙. 커트.
후드야, 핑! 핑! 이거 핑! 진짜, 진짜! 이거 말이 안 돼, 말이 안 돼, 진짜로.
슛.
와, 와! 예?
<laughs> 네.
아니, 후드야. 와, 이거 비크로스 하면 안 되겠다.
아, 비크로스는 또 저의 맵이기도 하고요. 예. 여기.
와, 와! 야, 후드야.
네.
저격수 좀 잘 쏜다?
<laughs>
호호. 두 판을 졌네, 일단. 오케이. 이 맵으로 간다.
테이션 이것도 또 저격수 맵이거든요, 이거.
밖에 한번 해봐야겠는데, 이거?
어허, 아, 밖에 안 했어요, 혹시?
아, 야, 지금 동안 놀았지, 조금. 자, 간다, 제로 간다, 이제, 진짜로.
오케이, 오케이. 마우스 좀 꼽을게요.
아, 오케이.
오호! 살짝 굴욕적이게? 낫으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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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낫으로?
와!
<laughs>
아, 왜 안 죽어? 칼 안 뱉었는데.
나도 좋아요. 발소리가 들었기 때문에 위험하고. 한 대. 오!
후드야!
오!
얘 카림빗이야, 카림빗!
아니, 이게 칼찌?
좋아, 좋아. 이거지, 이거지. 좋았어. 1라운드 땄어, 일단. 1대1이야.
오, 데미. 이런 식. 오!
후드야!
오!
나 밖에 진짜, 이제부터.
어떻게 좀 긴장할게요, 이제.
<laughs> 이제 좀 긴장이야, 이제?
연막 써주면서. 연막 한 번 더 써주면서.
아프죠?
피킹. 피킹. 오! 이게 안 맞아?
와, 야. 후드야.
<laughs>
후드야!
오! 오!
와, 오케이!
안 돼!
후드야, 이러면 어떡할 건데?
아.
조금 떨리지, 이제?
좀 내 손 좀 떨리네요, 이제. 장난 아니네, 진짜 이거.
와, 와!
오케이. 오호. 여기.
와, 잠깐, 와, 아니! 이제 연습판 끝났다. 손풀기 끝났고.
아, 이제부터인가요?
자, 진짜 1대1 한번 해볼까?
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자, 손풀기 끝났다, 진짜로. 나 이 판 지면 더 이상 변명 안 할게. 뭐야, 이거? 예?
타임 스톱. 안 돼! 우후!
타임 스톱? 안 됩니다, 선생님!
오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집중 안 하시면 지실 텐데?
그!
오!
아무것도 못하죠? 아하!
아, 이거 그 얼어붙은 그건가?
네, 얼어붙은 광선인데 이게 이번에 버프를 먹었거든요.
아니, 개사기 됐는데?
근데 이제 이거 아무것도 못해요, 그냥. 풀릴 때까지.
그게 맞긴 해, 사실.
이제 마시면은 그냥 죽는다 볼 수 있. 오!
후드야, 그 헤드가 뚫려버려. 그렇게 아니면은.
허허.
<laughs> 손 다 풀렸습니다, 이제. 손 풀렸어, 이제. 아, 후드야!
<laughs>
아! 이거 개사기 아니냐고, 이거.
<laughs>
아, 이거 반칙이야.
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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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만 스납 회중.
우와!
아!
<laughs> 난사?
어땠어 방금 연사?
네, 제 몸에 빵꾸가 뚫렸네요.
<laughs> 판단 어떤데 판단?
판단 나쁘지 않았어요. 플레이어는 또 아프거든요.
그러니까 안 맞으면 그만 아닌가요 후드씨?
그러면은 이건 맞아야죠. 잠깐만, 이건 안 맞으면은 좀 사고긴 해요. 와, 잠깐만.
후드야!
네?
집중해야겠지?
피킹. 오, 안 피킹 뭐야? 무서운데요?
야 뭐야 아니.
아하하하. 이거 맞아주면서.
오케이.
같이 맞아버렸네?
내. 오케이!
오!
후드야! 연습판 다 이기고 이 본판을 지면 어떻게 또? 에헤이 후드야.
예?
아니, 뭐 400연승 뭐 없는데 별거?
예? 너무 놀았다 이거는 진짜.
아, 후드야, 그 얼어붙은 광선은 그렇게 쓰는 게 아니야.
네? 예. <laughs>
얼어붙은 광선 어떻게 쓰는지 알려줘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진짜 많이 성장하셨습니다.
자, 그러면은 너도 이제 촬영을 좀 많이 도와줬잖아.
네.
뭐 스킨 케이스 받을래? 픽셀 번들 받을래? 스킨 케이스 3개 아니면 픽셀 번들 하나.
주신다고요?
아, 줄게.
800 로벅스에 15,000원입니다. 요즘에 가격 비싸요.
아, 뭐 괜찮아. 현질하면 돼.
와, 와, 와.
자, 후드야.
와, 진짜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와.
이제 그러면은 스나 장인 타이틀은 내가 가져갈게. 수고해.
아, 잠깐만요. 예? 아, 이거 뭐 거래인가요, 이거?
<laughs> 이건 아니야?
오호, 이 타이틀은 넘겨줄 수 없죠.
세 판을 내리진 거는 맞아가지고. 아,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후드야, 소멸씨도 세 판 지고 나서 한 판 처음으로 이긴 거거든?
네.
너랑 할 때도 세 판 지고 한 판 이겼는데? 일주일 뒤에 제가 이겨드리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뭐 세 판을 지긴 했지만 한 판은 그래도 이겼네요. 후드야, 어떤데?
네. 아, 진짜 전에 비해서 진짜 실력이 많이 늘으셨고, 진짜 연습 계속 하시면은 저 바를 것 같기도 하고요.
우리 다음에는 공섭에서 보는 걸로 할까?
아, 그럴까요?
연승 결고 너가 뭐 한 판 이길 때마다 스킨 케이스 하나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?
오케이, 알겠습니다.
가시기 전에 후드 유튜브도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요. 오늘 영상 끝!
끝!